외국 영화를 많이 보는 편인데 왜 미국이나 외국에선 장미꽃을 주나요? 우리나라처럼 하얀 국화도 주는 나라 있나요? 여러 나라에 장례식에 주는 꽃도 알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장례식에 흰 국화는 장례식에 흰 국화를 바치는 까닭은 국화가 죽은 혼을 기린다는 뜻이 있고 하얀 국화의 꽃말이 고결이기 때문입니다. 돌아가신 분의 명복을 빌고 부디 극락왕생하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동서양 모두 장례식엔 흰 꽃을 사용해왔는데 동양에서는 흰 국화를, 서양에서는 백합을 사용합니다. 최근에는 장미를 사용합니다. 장미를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장미도 고결숭고라는 꽃말 때문입니다. 마이클 잭슨 장례식 사진입니다. 색깔 구분 없이 장미를 사용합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